생각을 하되 행함을 더 우선시하라. 지식은 행동이 따를 때 비로소 참된 가치가 있다. 시대적 배경 중세 기독교 신학의 영향을 받아 실천적 신앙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삶을 살았다. 해석 생각은 중요하지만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더 큰 의미를 가진다. 고난과 시련은 인내와 성숙을 가져오는 선물이다. 시대적 배경 중세 시대의 어려운 환경 속에서 신앙을 통해 고난을 극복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고 있다. 해석 어려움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성숙해질 수 있다. 자신을 낮추어 겸손을 배우라. 겸손한 자는 진정한 지혜를 얻는다. 시대적 배경 당시는 겸손이 기독교 미덕으로 크게 강조되던 시기였다. 해석 진정한 지혜는 자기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높일 때 얻어진다. 참된 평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오는 것이다. 시대적 배경 중세 기독교의 명상적 전통 속에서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갔다. 해석 진정한 평화는 외부 환경에 의해 좌우되지 않고 마음속에서 비롯된다. 말을 아끼고 행함으로 보여라. 시대적 배경 당시 수도원 생활에서는 말보다는 행동을 통해 신앙을 드러내는 것을 중요시했다. 해석 말로만 하는 것보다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 더 가치 있다. 모든 인간은 유혹에 빠질 수 있지만 유혹을 극복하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다. 시대적 배경 수도 생활에서의 유혹과 싸우며 신앙을 지키려는 노력을 반영한다. 해석 유혹은 누구나 겪는 것이지만 그것을 이겨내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을 알고자 하는 자는 먼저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아야 한다. 시대적 배경 자기 성찰과 내면의 평화가 중요시되던 시대적 맥락에서 나온 명언이다. 해석 자기 자신을 이해하려면 먼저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봐야 한다. 다른 사람의 결점을 찾기 전에 자신의 결점을 먼저 발견하라. 시대적 배경 기독교적 자기 성찰의 중요성을 강조하던 시기였다. 해석 남을 판단하기 전에 자신의 잘못을 먼저 돌아봐야 한다. 사람은 겸손함 속에서만 진정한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시대적 배경 기독교에서 겸손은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로 여겨졌다. 해석 진정한 지혜는 겸손한 마음에서 비롯된다. 내면의 평화를 얻고자 한다면 욕심을 버려라. 시대적 배경 수도원 생활에서 물질적 욕심을 버리고 영적인 평화를 추구하는 생활이 중요했다. 해석 욕심을 내려놓아야 내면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 참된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에 달려있다. 시대적 배경 중세 기독교에서 물질적 부와 외적 조건보다 영적 행복을 중요시했다. 해석 행복은 외부의 조건이 아닌 마음의 상태에서 비롯된다. 고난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시련은 우리를 더 지혜롭게 만든다. 시대적 배경 중세 시대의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을 통해 고난을 극복하고자 하는 마음을 반영한다. 해석 어려움은 우리를 더 강하게 하고 시련은 우리를 더 지혜롭게 한다. 자기 절제는 모든 덕목의 기초이다.
시대적 배경 당시 수도원 생활에서는 자기 절제를 통해 신앙을 깊이 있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시되었다. 해석 모든 덕목의 근본은 자기 절제에 있다. 사람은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 시대적 배경 기독교적 사랑의 개념을 바탕으로 한 인간관계에 대한 통찰이다. 해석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할 줄 알아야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 삶의 진정한 목적은 내면의 평화와 영적 성장이다. 시대적 배경 중세 기독교에서는 물질적 성취보다는 영적인 성장이 더 중요시되었다. 해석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외적 성취가 아닌 내면의 평화와 영적 성장에 있다. 누구도 완벽하지 않으며 완벽해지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시대적 배경 인간의 불완전성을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려는 노력을 강조하는 시대적 가치관을 반영한다. 해석 완벽을 추구하는 과정이 중요하며 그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이 진정한 용기다. 시대적 배경 기독교에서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은 신앙의 핵심 요소였다. 해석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반성하는 것이 용기 있는 행동이다. 단순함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찾을 수 있다. 시대적 배경 물질적 욕망을 버리고 단순한 생활을 통해 영적 자유를 추구하는 중세 수도원의 전통을 반영한다. 해석 복잡한 욕망을 버리고 단순함 속에서 자유를 찾을 수 있다. 겸손은 모든 덕목의 기초이며 자만은 모든 악의 뿌리다. 시대적 배경 겸손은 중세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로 여겨졌다. 해석 모든 덕목의 근본은 겸손에 있으며 자만은 악의 시작이다. 신앙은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해야 한다. 시대적 배경 신앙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진정한 신앙이라는 기독교적 가르침을 반영한다. 해석 신앙은 단지 말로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되어야 한다. 마음이 평화로울 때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다. 시대적 배경 중세 수도원 생활에서 내면의 평화를 중요시하던 전통을 반영한다. 해석 마음의 평화를 찾으면 삶의 모든 부분이 조화롭게 정돈된다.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라. 일시적인 것은 지나간다. 시대적 배경 중세 기독교에서 영원한 진리를 추구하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해석 일시적인 것에 집착하지 말고 영원히 지속될 가치를 추구하라는 뜻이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의 시작이다. 시대적 배경 자기 성찰과 겸손이 중시되던 시대적 가치관을 반영한다. 해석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의 첫걸음이다. 참된 사랑은 조건이 없으며 모든 것을 포용한다. 시대적 배경 기독교적 사랑의 개념을 바탕으로 한 인간관계에 대한 통찰이다. 해석 참된 사랑은 조건 없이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포용한다. 인내는 영적 성장의 필수적인 요소이다. 시대적 배경 중세 기독교에서는 인내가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졌다.
해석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수적이다. 자신을 아는 것이 세상을 아는 시작이다. 시대적 배경 자기 성찰을 통해 세상과의 관계를 이해하는 중요성을 강조하는 가르침이다. 해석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세상에 대한 이해의 출발점이다. 말보다는 행동이 더 큰 힘을 가진다. 시대적 배경 말보다는 행동으로 신앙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시되던 시기를 반영한다. 해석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더 강력하다. 침묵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다. 시대적 배경 중세 수도원 생활에서는 침묵과 명상을 통해 영적인 평화를 추구하는 전통이 있었다. 해석 침묵 속에서 마음의 평화와 내면의 안정을 찾을 수 있다. 자신의 욕심을 버리면 자유로워진다. 시대적 배경 물질적 욕망을 버리고 영적인 자유를 추구하는 중세 기독교적 가르침을 반영한다. 해석 욕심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남을 용서하는 첫걸음이다. 시대적 배경 기독교에서 자기 용서와 남을 용서하는 것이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졌다. 해석 자신을 용서해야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다. 지혜는 고난 속에서 빛난다. 시대적 배경 어려운 시기를 겪으며 지혜를 얻는 과정을 반영한 말이다. 해석 고난 속에서 진정한 지혜가 발휘된다. 삶의 목적은 내면의 평화와 조화를 찾는 것이다. 시대적 배경 중세 기독교에서 물질적 성취보다 내면의 평화와 조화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했다. 해석 진정한 삶의 목적은 내면의 평화와 조화를 이루는 데 있다. 자신을 믿고 신뢰하라. 시대적 배경 신앙과 자기 신뢰를 바탕으로 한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시기였다. 해석 자신을 믿고 신뢰할 때 진정한 힘을 얻을 수 있다. 사람의 마음은 쉽게 변하지만 진리는 영원하다. 시대적 배경 중세 기독교에서 진리를 영원한 가치로 여겼던 사고방식을 반영한다. 해석 사람의 마음은 변덕스럽지만 진리는 변하지 않고 영원하다. 욕심을 버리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시대적 배경 물질적 욕망을 내려놓고 영적인 평화를 추구하는 전통을 반영한다. 해석 욕심을 버리면 마음의 짐이 가벼워지고 더 큰 평화를 얻을 수 있다. 삶의 목표는 단순함 속에서 행복을 찾는 것이다. 시대적 배경 중세 수도원 생활에서는 단순한 삶을 통해 영적인 평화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했다. 해석 단순한 생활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진다. 시대적 배경 기독교적 사랑의 개념을 바탕으로 한 인간관계에 대한 통찰이다.
해석 사랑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진다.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 시대적 배경 중세 수도원 전통에서 내면의 성찰과 명상을 통해 영적인 평화를 찾는 것이 중요했다. 해석 내면의 소리를 듣고 자기 자신과 진정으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 삶의 목적은 영적인 성장을 이루는 것이다. 시대적 배경 중세 기독교에서는 물질적 성취보다 영적인 성장이 더 중요하게 여겨졌다. 해석 삶의 진정한 목적은 영적으로 성장하는 데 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오직 진리만이 남는다. 시대적 배경 중세 기독교에서는 영원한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 삶의 중요한 목표였다. 해석 모든 일시적인 것들은 사라지지만 진리만은 영원히 남는다. 참된 자유는 자기 자신을 통제할 수 있을 때 얻어진다. 시대적 배경 자기절제를 통해 영적 자유를 추구하던 수도원 전통을 반영한다. 해석 자신을 통제할 수 있을 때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말보다는 행동이 사람을 더 잘 드러낸다. 시대적 배경 신앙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시되던 시기를 반영한다. 해석 말보다는 행동이 그 사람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준다. 삶의 진정한 가치는 사랑과 용서에 있다. 시대적 배경 기독교에서 사랑과 용서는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졌다. 해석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이다. 인내는 영혼을 성장시키는 도구이다. 시대적 배경 중세 수도원에서 인내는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지며 이를 통해 영혼의 성장을 추구했다. 해석 인내는 영혼의 성장을 돕는 중요한 도구이다. 모든 것이 변하지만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시대적 배경 중세 기독교에서는 진리가 영원하고 불변하다는 믿음을 가졌다. 해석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지만 진리는 변하지 않고 영원히 남는다.